어, 다이어트 지금 어제 그리고 채비톡 이 주분 또 받아왔거든요. 예, 채비톡 갔는데 놀랬어요. 원장님이랑 시간이 안 맞아서 얘기는 못했는데 거기 인바디, 어, 인바디 체크 보여줄게. 참. 자, 맨 처음에 어, 형들이 보, 보일지 모르겠지만 맨 처음 보면 이게 인바디가 두 개 받은 거 읽어줄게요. 맨 처음에 이제 어, 몸무게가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 그리고 골격근 지방량이 골격근량이 이십, 완전 표준 이하 이하. 체중이 칠십팔 킬로그램 표준 살짝 넘었었고요. 그리고 체지방량이 삼십구 점 오 표준 이상 중간이었고, 비만 진단이 비엠아이가 이십오 점 오 표준 이상 살짝 넘었었고, 체지방률이 오십 점 육이에요. 표준 이상이 거의 끝까지 찍었었거든요. 이게 체지방률. 그리고 어, 부종이 부종 평가에서 부종이고, 비엠아이 평가에서 과체중, 체지방률 평가에서 비만, 어? 내장 지방이 이십사 레벨이야. 거의 어, 내장이 지방이 존나 많아서 이게 내장 지방이야. 뚫고 왔지 여기. 여기 돼지가 다 모자라서 뚫고 간 거야 이게. 예, 뚫고 간 거야 둘 다. 내장 지방이 이십사 레벨, 복부 지방이 일 점 이 레벨 둘 다 뚫고 갔는데, 자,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체중이 칠십사 점 육 킬로그램, 정확히 따져서 삼 점 삼 점 사 킬로그램가 빠졌고요. 어제 일부러 옷 더 입고 갔어요. 예, 옷무게까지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골격근이 체중이 칠십사 킬로그램로 표준이 됐고, 골격근량이 삼십 점 영으로 올라갔어요. 표준으로. 골격근량이 원래 이십 점 이였거든. 골격근량이 삼십 점 이로 올라갔고, 체지방량도 삼십구 점 오에서 이십일 점 일로 떨어졌어요. 표준 좀, 좀만 더 떨어진 표준이야. 그리고 비만 진단도 표준으로 바뀌었고, 비엠아이 표준으로 바뀌었고, 체지방률이 표준 이상에서 표준 이상 완전 끝이었던 게 그 표준 이상 좀 앞, 앞까지 왔어요. 예, 거의 가까이 왔고, 신체 균형 다 균형으로 바, 바뀌었고, 부정평가 정상으로 바뀌고, 비엠아이는 아직 과체중이랑 체지방률은 아직 비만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게 놀라워요. 내장지방 보세요. 아까 보여줬지. 내장지방 이거 뚫었었잖아. 예, 표준입니다. 내장지방이 이십사 레벨에서 구 레벨로 바뀌었어요. 내장이 지방이 다 빠졌어. 표준으로 바뀌었습니다. 낮음으로 바뀌었어요. 낮음으로. 십이 평사, 평균이고 구면 낮은 거예요. 내장지방이 평균보다 낮아졌어요. 딱 이 주 채비톡 먹은 결과. 어, 진짜로 좋으니까 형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근데 남자들은, 아, 그때도 얘기했지만, 심장의 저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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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기초대사량이 천이백삼이었는데 기초대사량도 천오백이십오로 올랐고요. 신체 발달 점수, 복부 지방률도 많이 줄었어요. 뚫고 가던 게 요만큼이 나왔어요. 아직 더 줄어야 되지. 이게 중간 결과예요. 이게 뚫었었잖아. 요, 요만큼 줄었습니다. 줄었고, 남자들은, 여자들은 아무 이상 없고요. 예, 여자애들은 먹으면 좋고, 남자애들은 딱 뭐가 있냐면 그게 있어요. 그 신진대사량이 빨라지면 심장박동이 되게 빨리 빨라 뛰고 열이 말, 빨리 나고 땀이 좀 빨리 나고 그 열이 말, 발생을 하거든. 심장이 빨리 뛰면 뭐 어떻게 돼? 피가 모세혈관에 고루고루 다 분포되잖아. 머리도, 머리숱도 많아지고요. 어, 이건 좋아. 머리숱 많아진 건 좋아. 근데 알지? 머리숱이 많아지면 뭐가 안 좋다?
대머리면 뭐가 좋다? 예, 거기에는 영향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약 안 먹으면 돼. 뭐 여자친구랑 여행을 간다. 그럼 그날은 약 안 먹, 약 안 먹고, 예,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넘으면 멀쩡해지더라고요. 예. 근데 먹고 나서 한두 시간 안에는 잘 쓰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존나 노력해야 돼. 집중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왜냐면 피가 막 거기 몰려 쓰는데 피가 존, 피가 막 이렇게 다 그거 되니까, 어, 점, 몸에 피가 분포돼 버리니까, 그래서 살짝, 어, 그것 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어.